안녕하세요. 부동산 정보 이야기 남쌕얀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울산시 북구 신천동에 아파트 분양 정보가 있어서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울산 유보라 신천매곡 분양 정보 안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아파트 유보라 신천매곡 현장 위치는 울산시 북구 신천동 476-4번지에 위치합니다. 건설사는 반도건설에서 진행을 합니다. 2023년 6월 30일에 분양을 시작하여 2025년 7월 입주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변 상권은 울산 엘리야병원 941m 3분 거리에 있고 하나로마트 농소농협은 272m 1분 거리에 있습니다. 온누리공원은 축구장 2.8배이며 1.3km로 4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86제곱미터 분양가는 4억 3,300만원입니다. 취득세는 476만원입니다. 공급면적은 86.58제곱미터입니다. 전용면적은 64.83제곱미터입니다. 이 타입의 분양세대수는 16세대입니다. 현관 구조는 계단식입니다. 112A제곱미터 분양가는 5억 6,500만원입니다. 취득세는 621만원입니다. 공급면적은 112.87제곱미터입니다. 전용면적은 84.99제곱미터입니다. 이 타입의 분양세대수는 94세대입니다. 현관 구조는 계단식입니다. 113B제곱미터 분양가는 5억 6,400만원입니다. 취득세는 620만원입니다. 공급면적은 113.43제곱미터입니다. 전용면적은 84.96제곱미터입니다. 이 타입의 분양세대수는 87세대입니다. 111C제곱미터 분양가는 5억 6,100만원입니다. 취득세는 617만원입니다. 공급면적은 111.74제곱미터입니다. 전용면적은 84.46제곱미터입니다. 이 타입의 분양세대수는 38세대입니다.
154제곱미터 분양가는 7억 5,900만원입니다. 취득세는 1,871만원입니다. 공급면적은 154.92제곱미터입니다. 전용면적은 117.68제곱미터입니다. 이 타입의 분양세대수는 117세대입니다. 현관 구조는 계단식입니다. 24층 5개 동 총 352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유보라 신천매곡 청약 일정은 공고는 2023년 6월 30일입니다. 특별 공급 접수는 2023년 7월 10일입니다. 1순위 접수는 2023년 7월 11일입니다. 2순위 접수는 2023년 7월 12일입니다. 발표는 2023년 7월 19일입니다. 계약일은 2023년 8월 2일에서 2023년 8월 4일입니다. 울산 아파트 유보라 신천매곡 학군 정보는 신천초등학교입니다. 2004년 12월 28일에 설립하여 교원수 34명, 학생수 468명입니다. 중학교는 매곡중학교, 호계중학교, 농소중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고등학교는 호계고등학교, 울산 동천고등학교, 매곡고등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울산 아파트 유보라 신천매곡 정보 안내였습니다. 아파트 청약 및 분양 정보를 간략하고 자세하게 전달하고자 노력하는 남쌕얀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